아, 잠깐만.
야, 쟤 내려오기 전에 다 털자. <laughs>
야, 잠깐만. 아.
야, 우리 이거 이인 스쿼드인 거 알고 있지?
아, 오케이, 오케이. 듀오 스쿼드네. 어.
<laughs> 아니, 잠깐만, 뭔
우리가 잘해야 돼, 우리가.
야, 아직도 위에도 있는데?
듀오야, 이거. 야, 이거 듀오 아니, 야, 이거 듀오가 아니지. 아, 잠깐만, 빙빙 돌면서 내려가고 있어, 기다려봐.
야, 한 대 쏴보고 싶다.
아,
맞출 수 있을지.
어? 야, 누가 먼저 더 많이 맞춘지 내기 해볼래?
아.
<laughs> 예. 헤드 한 대 맞추면 끝인데?
야, 위험하네. 아, 참, 뭐, 헤드를 여기서 헤드를 어떻게 맞춰?
막 쏘다보면 한 대는 맞겠지.
어? 야, 보여주자, 보여주자. 야, 보여주자. 못 맞춘다고 있나봐.
나 근데 총이 없어, 나는.
기다려봐, 나 벡터랑 움프 있거든.
근데 내려와서 쟤. 어.
아, 그래?
아, 씨, 죽을 뻔했네, 진짜. 팀킬 당할 뻔했어.
그, 항상 앞에 뭔가 총소리가 나다 싶으면 너가 먼저 가봐.
아, 아니, 아니, 안 갈래.
<laughs>
아니, 아니, 그건 좀 아닌 것 같아.
아니야, 아, 총소리가 난다고 해서 앞에 꼭 저기 있는 게 아니야.
와, 이젠 고기방패까지?
아, 그래?
어.
근데 그 타이밍 앞에 있으면 또 어떡하려고?
아, 아니.
내 알 바야? 죽으면 되지.
야, 이 양아치야.
야, 반전으로 막 에임의 급으로다가 잘 잡고 그러면은
야.
어머, 어머, 어머.
숨겨왔던 배그 실력
너 템 뭐 있어? 카구팔은 진짜 쓰레기총이거든. 쓰면 안 돼.
아, 싫어. 나 카우파 잘 써.
많이 들어봤을걸?
아, 괜찮아.
<laughs> 예전에 해본 거면
애답이랑 그런 거는 어
야, 나 모바일
알지
별로 안 좋아, 별로 안 좋아.
배그도 해봤고. 야, 나 카배도 좀 했었어, 애들이랑.
아, 모바일 배그.
야, 야, 이 개새끼야.
아, 씨. 이래서 눈치 빠른 꼬밍이란.
꼬맹이.
카베도 좀 했었어. 꼬맹이, 야, 야, 개. 아이, 나쁜 놈, 진짜.
뭐, 뭐, 에임전 뛸까? 에임전 뛸까? 들어와, 들어와.
어, 나랑 떠볼래?
아이, 잠깐만, 아, 왜 이래.
<laughs> 미리 중 째고 있는 거 봐라. <laughs>
혹시 부스스랑 총 보면은 그거 되게 좋은 거거든? 그거 쓰면 돼.
어, 그거 내가 쓸게 그러면.
조용히 해.
아, 재채기. 아, 요즘 코가 왜 이렇게 간지럽지? 나 뭐 알레르기 있나?
너 움직이는 것도 제대로 못하는 거니?
<laughs> 아니, 정비하고 있어.
불쌍해. 아, 불쌍해.
몸도 제대로 못 가누고.
<laughs> 정비야.
<laughs>
아, 눈물, 아, 눈물이. 아, 눈물이.
배율, 배율 본 사람.
뭐?
여기 팀 킬 되냐?
나의 배율이 하나도 안 보이지.
어, 팀킬 돼. 해볼래?
해볼까? 아니, <laughs> 아니, 잠깐만.
먼저 해볼래? 해볼래? 해볼래?
해볼래가 아니라 보여줄 거 아니야, 그 정도면은.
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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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
아니, 아니, 어?
빨리 템파밍이나 해. 아, 파밍 하라고 빨리 가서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니, 진짜.
아,
배를 쓰지 말까? 배를 한번 반동 잡아보고 안 되면 엠포 써야지.
어, 야야. 이거 이번에 새로 나온 거 요거 쏴봐.
어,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
뭘,
그거 쏘, 이거 쏘면 포인트 줘.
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뭘.
저거, 이거 빨간 색깔 이거 쏘면.
연료통을 왜 쳤어? 아니, 뭐,
아니, 진짜, 아, 니 와봐, 니 와봐. 여기 봐봐. 아니, 모비랑 다르다니까?
어디,
이거 쏘면 포인트 좀.
뭐, 니가 쏴.
포인트.
아니, 그 먹어보라고 한번.
아, 니가, 아, 그냥 연료통 안 먹을래?
아니, 여기서. 아니, 말고, 연료통을 쏜다, 쏘면 여기 돈 생겨요, 앞에.
보이.
음, 자주 터진다.
<laughs>
됐어. 데미지를 먹였다.
터지는 거 당연히 알고 있는데.
칠 탄 남는 사람.
칠타 아까 다 버렸는데.
배율이 없다.
야, 근데 언제 갈 거야?
응, 이비유야. 지금 가자, 지금 가자.
시간 조금씩 조금씩 주는데.
지금 가자. 아, 이거 자기장 오래 맞으면 좋아. 이거 뭐지?
오래 맞으면 좋아.
개소리 하지 좀.
선텐 같은 느낌.
야, 예전에 해봤다잖아. 그건 좀 넘어갔어.
아, 그런가?
<laughs> 어.
솔직히 배그 안 하는 사람도 자기장이 뭔지 아는데 아쉽다.
아니, 모베는 진짜 열심히 했고, 그 다음 카베 아니고, 스, 아, 카베로 해봤어.
열심히 해.
애들이랑. 오케이? 거기까지만.
아, 아, 제자리에서 해야 되나? 난
아니, 지금 이제 자기 하는 게임 왔다고 지금, 지금 완전 겁나 날 놀려먹는 거야, 지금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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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아.
아니, 나 실, 실명 부르면 안 돼.
겁나 놀려먹네.
실명 부르면 안 된다니까. 몇 번이 말해.
본명 부르지 말래. <laughs> 녹화 중이래.
저 녀석이.
알았어.
좀 이따 복수 한번 해야겠다.
<laughs> 진홍이 진짜, 와.
아, 나중에 삐 처리해야지.
진홍이 방송 가봤어?
아니, 진짜 한 번도 내 방송 안 왔어. 내 방송, 내 실친 중에 내 방송 온 사람 걔밖에 없는데?
아, 아 그래?
아,
베릴 레드도트에다가 엠 엠포 사백.
아, 잠깐만, 아.
어,
아, 연료통으로, 와.
아, 연료통, 아, 나는 널 쏠 생각이 없었는데, 연료통만 보면 터지고 싶은 그게 좀 욕구가 있었어.
<laughs> 아, 그래, 그런 욕구가 있구나. 아,
어, 난 너를 쏠 생각이 없었는데, 아, 연료통 때문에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절,
아, 나 잠깐만.
쟤는 삼 대 육, 쟤, 쟤는
절대,
야, 나 구상 방금 썼는데, 야, 잠만.
인간의,
와!
절대 방금 내가 연료통을 막 챙겨온 그런 게 아니고, 거기 있길래 마침.
야, 나 방금 구상.
인간의 삼 대 욕구가 아니라 쟤는 사 대 욕구야. <laughs>
<laughs>
야, 나 방금 구상 썼는데, 야, 구상 없다고, 이제.
여기 풍뎅이 있다, 풍뎅이.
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. 다이어트에 돌입한다.
아니, 뭐이.
<laughs> 다이어트에 돌입한다. 좀 더 뛰어라. 후후 후후
<laughs> 아니.
후후 후 후 다이어트에 돌입한다.
아, 잠만, 진짜. 야, 나 진짜 키트 아무것도 없는데 어떡하냐.
<laughs> 다이어 다이어트에 돌입한 다이어트에 돌입한다.
나 지금 구상 아무, 키트 없어.
야, 심지어 아까 얘 차에 한번 맞았었어.
야, 나 키트가 없어.
내 거 줄게, 내 거 줄게. 어, 야, 나도 없다. 미안. 내가 먹어야지. 미안해.
아, 아,
풍뎅이도 죽어. <laughs>
새끼. 야, 진짜.
야, 죽였어! <laughs>
야, 옆에 차소리, 옆에 차소리, 옆에 차소리, 옆에 차소리. 차소리 멍청이들아, 저기 있다고.
어디?
다리, 다리 쪽, 다리 쪽. 네 오른쪽.
나 어제 저,
아,
일로 온다, 일로 온다.
아, 나 어차피 저거 봐도 못 맞춰.
그렇게 날 죽여, 멍청아.
아, 어차피 나도 죽을 것 같아, 지금.
갔어, 얘. 어, 죽는데?
어, 죽어. 아니, 아직, 아직이야.
뭘 아직이야. 살려줄 사람이 없는데.
난 간다.
아, 그래?
<laughs>
아, 난 죽었다.
<laughs> 그렇게 날 죽였어. 아, 오케이.
아, 그냥 에임 아무 때나 쏴.
장거리전, 장거리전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장거리전.
아, 그냥 쏴. 조금만 그냥 쏴, 그냥.
장거리전.
그냥 쏴. <laughs> 그냥 쏴.
그냥 쏴. 오, 씨, 깜짝아.
그냥 쏴.
아니, 잠깐만.
어머, 어머, 한 대도 안 맞았어. 어떻게 된 거야?
에임.
한 대도 안 맞았어.
한 대로 안 맞다고?
어머, 어머. 어?
어?
야, 총 뭐냐?
어, 잘 가.
헤드로 죽었는데?
엠포. 엠포인데.
잘 가.
<laughs> 야, 설마 버리고 가냐? 아니지.
<laughs> 설, 에이.
살리자. 솔직히 살리자. 솔직히 살리자. 설마 버리고 가겠어?
야, 전반부터 왜 그러냐고, 너네 둘이.
그니까, 아, 이제, 이제, 이제 하기, 이제 하기 없기.
너네 둘이라 했어, 뭘 그니까야.
이제 하기 없기, 이제 하기 없기.
아, <laughs> 아, 잠만, 진짜.
일단 이것 좀 다 먹고 살려줄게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진짜 고전 수법이다. <laughs> 살려주면 죽이네.
도전, 아, 생각했다.
야, 너, 야, 너 에너지 드링크 있냐? 너 에너지 드링크 있냐?
없어. 하나도 없는데?
야, 뭐, 야, 도핑할 거 하나만 줘봐.
나, 나 저런 상황 때문에 예전에 배그
없어. 아,
아, 나 간다.
초반에
잠만, 진짜 아니지, 그거.
나 간, 진짜 없어?
야, 야, 진짜 아니.
애들 함부로 안
진짜 없어?
어,
진짜 없어?
살려줬는데.
진짜 없어.
진짜 없어? 알았어, 살려줄게.
아니, 진짜 없다고. 아, 진짜.
야, 잠깐만, 너 일단 총 다 버려. 너 일단 총 다 버려.
아니, 잠깐만.
너 일단 총 다 버려.
총 다 버려.
잠깐만.
야, 총 다, 아, 총 안 버려, 안 살려. 총 안 버려, 안 살려줘. 어, 내 구라 같아, 내 구라 같아, 내 구라 같아, 구라 같아, 구라 같아, 구라 같아, 총 버려, 총 버려, 총 버려.
아니, 아니. 아니. 야, 야, 졌으면 그냥 순순히 살려.
자, 야, 자기, 야, 자기장 때문에 아프다. 자기장 때문에 아프다.
야, 졌으면 순순히 살려. 야, 졌으면 순순히 살려.
야, 자기장 때문에 아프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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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못할 것 같아, 못할 것 같아.
야, 졌으면 순순히 살려.
야,
야, 졌으면 순순히 살려.
와,
야,
야, 총 버려, 총
무장,
니가 졌잖아.
버려. 총 안 버리면 안 살린다. 총 안 버리면 안 살린다.
니가 졌잖아.
총 안 버리면 안 살린다.
아니, 니가 졌잖아.
무장해, 무장해제 요청하네.
아니, 니가,
<laughs>
총 안 버리면 안 살린다.
아니, 니가 졌잖아.
총 안 버리면 안 살린다.
아니, 니가 졌잖아. 아니, 니가 졌잖아.
<laughs> 와, 이 녀석이.
아니, 니가 져놓고, 아니, 진짜. 아, 이 새끼.
억울하다, 억울해.
이게 억울하다, 진짜 내가. 아니, 가버리는 거야, 아니, 잠만. <laughs> 아니, 진짜. 야, 이 새끼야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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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, 쏘자, 쏘자, 쏘자. 야, 차 우리 이거밖에 없어. 가야 돼, 우리.
그래도 구상은 있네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야, 우리 차 타고 먼저 가면 안 돼.
또!
이거 앞에
아, 야, 얘 누구야?
나 튄다, 나 튄다, 나 튄다.
야, 누구야?
바이, 바이.
야, 누가 쏴?
잘했어.
난 팀. <laughs>
나 갈게.
아, 저 위에 쏘나. 야, 저 위에 쏴. 야, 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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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.
아니, 그러게 왜 싸워가지고.
위 어디, 위 어디?
이백, 이백, 이백. 아.
그렇게 말하면 어떻게 알아, 내가. 아, 확인, 확인. 야, 미안, 딸, 나 딸피야.
아, 니도 설마 죽냐?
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 저러다 또 둘 다 죽겠다.
아니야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야, 나 죽는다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야, 나 죽는다. 아.
어, 잘 가라. 내가 그걸 원했어.
아.
잘 가라.
와. 안전해줄게. 야, 나한테 존나, 나한테 존나 진짜 많아.
내가 또 후진 하나 겁나게 잘하지.
와, 진짜. 아, 진짜 있다. 아.
아, 또 나 혼자 남아 이거 뭐하냐고.
<laughs>
그, 살려주면 안 돼요? 여, 여보세요? 여보세요? 살려좀.
설마 전체 마이크 키고 얘기했어?
다 죽여, 이 새끼.
어.
추하다 진짜.
너가 우리의 마지막 희망이야.
여기, 여기, 여기 사람 있으면은 빨리 죽고 다음 판 해도 되겠는데.
폭탄, 폭탄.
폭탄, 폭탄.
자폭, 자폭, 자폭.
폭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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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탄.
자폭은 그렇잖아. 그래도 싸우다 죽고 싶어.
아, 야, 너 그거, 야, 너 폭 던지는 방법 아니야?
아까 저기, 나?
던지, 던지는 방법.
어,
던지는 건 알지, 바로.
야, 던지는 방법이라니까 왜 이렇게 뭔가 복잡해 보이냐?
그거, <laughs> 아니, <laughs> 조용히.
<laughs> 뭔가 엄청난 게 있을 것 같은 느낌이잖아.
<laughs> 엄청.
아니, 그 폭 들고 얼 누른 다음에 거기서 십 초 기다리고 던지면은 바로 죽일 수 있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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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던지는 방법도 있대, 던지는 방법도. <laughs>
뭐라는 거야?
야, 그럼 뭐 자살하라고 그냥 그 순간 터지라고?
아야, 십 초, 십 초 후에 던져야 돼. 그러면 딱 맞게 떨어짐.
아니야, 십 초 후에 터져. 아니, 근데 오 초, 아까 걔가 일, 이, 삼, 사, 오, 일, 한 육, 칠 초에 터진 것 같아.
야, 야, 너 왜 했냐? 야, 너 왜 했냐? 아, 진짜. 너 때문에 얘가 쓸데없이 똑똑해졌잖아.
한 육, 칠 초에 터진 것 같아.
아,
<laughs>
야, 기억력 좋네, 와.
아, 짜증나네. 아,
아니, 그건 내가 잘못한 게 아니라 제가 기억력이 좋은 거지. 그-
쓸데없이 저런 건 잘 봐, 어? 야, 일로 와봐. 내가 신기한 거 보여줄게. 여기 안에 들어가 있어봐.
뭐,
여기 카라킨에서만 되거든?
그래?
여기 들어가 있어봐, 들어가 있어봐.
오케이.
봐봐, 이거 벽 있잖아? 여기 붙어봐, 여기 붙어봐, 여기 붙어봐, 여기 붙어봐.
저? 어디?
아, 붙어봐, 여기 벽에 붙어봐.
아, 그거 하려고. 아, 싫어. 아, 아, 눈 아프다.
아니, 뭐, 아니야, 붙어봐. 아, 진짜, 아, 붙어봐, 진짜로.
아, 눈 아파.
아니, 눈 아픈 게 아니라 이거 섬광탄 아니야. 딴 거야. 카라킨에, 카라킨에만 있는 거야. 봐봐.
아,
아니, 붙어봐, 붙어봐. 아, 붙어보라니까?
벽 뚫는 거야?
<laughs>
아, 벽 뚫는 거야? <laughs> 아, 벽 뚫는 거였어? 아, 아, <laughs> 진짜 웃기네.
아, 재밌어.
아, 너무 웃긴데?
아, 재밌어. 너도 한 개 줄까?
응, 나도 한 개만 줘.
자, 저거 저렇게 생긴 벽만 뚫릴 수 있어.
아, 저렇게 생긴 벽만 뚫을 수 있어?
음, 사람한테는 날리면 안 돼.
그렇구나. 니는 뒤에서 싸워도 돼?
아니, 당연히 안 되지.
뒤에서 니를 너무, 아, 뒤에서 니를 쏘고 싶은데, 뒤통수가.
당연한 소리를 하고 있어. 아, 안 돼, 안 돼. 그거 법적으로 금지돼 있음. 배그 안에도, 어, 배그 안에도 보이지 않는 룰이 있어.
아, 법적으로 금지돼 있어? 아, 그렇구나. 난 지금 키트 하나도 없는데, 단 하나도. 레알.
올라와, 내가 줄게. 근데 나 구상이 없다, 야. F 눌러봐. F 누르면은 너 피 먹을 수 있어.
음, 그래, 너가 먼저 눌러봐.
어, 아, 나 운전하고 있잖아. 운전하는 사람.
어, 배운다. 와, 저,
다 죽었어. 진짜.
가다가, 죽- 와,
아, 실화야, 진짜.
이런 진짜, 가다가 죽네.
아, 나 간다.
아니, 적당히 해야지, 진짜. <laughs> 마지막까지.
으, 아쉽다. 아, 했으면 이겼는데. 으, 간다.
아, 잘 가.
바이.
바이.
<clears throat>